아, 제가 이거 저번에 요 육 스퀘어 실외기 간선 끼려고 만들었던 건데, 요번에 그 후부터 이게 전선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이 점 오 스퀘어잖아요. 하나에 한 십 킬로그램. 음, 여기 나오죠. 구 점 일 킬로그램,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들고 다니기 무거워서 이렇게 한번 쳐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요, 요 높이가, 요 높이 있죠? 요 높이. 요 높이가 콘센트 높이랑 거의 일치해요. 보니까 요 바퀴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고 콘센트가 대부분 삼백 마감인데 여기는 지금 에스엘, 에스엘에서 백이십 더 떨어지니까 그 높이가 딱 맞아서 좋더라고요. 치기가. 어, 지금 한번 선, 저번에도 보내도 보여드렸지만 이 점 오 스퀘어도 이렇게 잘 나와요. 이렇게 잘 나오고, 나오고 요게 이제 빠져나가지 말라고 추레이 볼트 이렇게 용접한 거고, 요거는 이제 이제 높낮이 조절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던 건데, 원래는 그 까치발식으로 해서 요거 접었다 폈다 간편하게 하려고 그랬는데, 그, 그것도 하려면 또 사야 되고 해서 잠깐 며칠 쓰고 말 거라고 생각하고 안 했는데 뭐 이렇게 오래 쓸 줄 몰랐죠. 음, 굉장히, 굉장히 유용하네요. 음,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쓰시면 큰 공장이라든가 이렇게 아파트에서 사용할 때, 어, 한 두 번, 세 번 옮길 적에, 물론 시간이 걸리긴 걸리겠지만은 이걸 이동하는 시간이나 이 캐리어를 이동하는 시간이나 전선을 갖고 이동하는 시간이나 뭐 거의 엇비슷하고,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적인 부담도 덜 수 있을 것 같고, 간단하게 만들어서 쓰면 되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굉장히 유용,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제가 만들었는데 내일 요거 시-, 실외기 전원 네 가닥짜리 멀게 가는 거 한번 끼는 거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망치 같은 거, 망치걸이, 망치 갖고 다니고, 요거는 하자 적으려고 하자 노트 적는 거. 이상입니다.